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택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신명나게 또 한 가지 한 가지 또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바르게 절 원품. 자, 간단하게 몸풀이 한번 하겠는데요. 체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양팔을 들어 올려 쭉 끌어올리세요. 자, 팔이 뒤에 넘어, 넘어갈 때까지 손바닥이 뒤를 향하게 겨드랑이 쫙 열어주셨죠? 이때 손끝을 가운데로 모아서 손목을 우산 쓰는, 우산 쓰듯이 꺾어주세요. 쭉 끌어내립니다. 숨을 내쉬고, 자, 허리까지 왔을 때 허리를 살짝 구부리고 양팔을 허리 밑으로 지금 손이 내려갔죠. 교차. 손바닥을 쭉 펴서 헤치기 동작. 양손 헤치기. 하나, 둘, 다리 쭉 펴시고요. 셋, 허리도 쭉 펴시고, 넷. 손을 다리에 붙여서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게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꼬리뼈부터 해서 척추, 허리, 둘, 팔 끌어올려 머리 뒤로 쭉 기지개. 최대한 뒤에까지 제낄 정도로 등 근육의 자극을 느끼시고 손끝을 가운데로 모아 끌어내리기 후 허리를 쭉 펴고 양손을 교차. 하나, 둘, 셋, 넷. 다시 들어 올리겠습니다. 쭉 끌어올리기. 가운데로 모아 쭉 끌어내리기. 하나, 똑같은 요령으로 네 번이에요. 둘, 셋, 팔을 쭉 펴세요. 넷, 마지막. 자, 손바닥을 들어 올려 머리 위로 기지개, 겨드랑이까지 자극을 느끼시고 등 근육. 자, 손 가운데로 모아 끌어내리기. 아래로 아래로 숨을 내쉬고 편안하게 아래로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자, 천천히 일어나서 서기. 자, 허리 손 하시고요. 뒤로 목 운동. 하나, 둘, 셋. 앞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부터 귀를 어깨에 댄다는 생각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도리도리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버티기, 왼쪽, 오른쪽, 왼쪽 버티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고개 내려주시고 돌려주기 왼쪽부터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은 이 시간에는 이제 가랭이 땅 닦기 연습 좀 강렬하게 하시고 다음 동작 들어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살짝 이렇게 손 바닥에 짚고 쪼그리고 앉으셨어요. 양손에, 양팔에 힘을 주시고 양다리를 폴짝 여기서 버티시는 거예요. 허리 힘 딱 주고 꼬리뼈 안으로 넣고. 버티기 되시는 분은 이제 요가나 이런 거 하셨던 분들은 되시는 분들도 계시죠? 쭉쭉쭉쭉 이게 팔에 힘을 주고 몸에 무리가 안 가게 쭉쭉 위에서 아래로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 이렇게 해서 바닥에 가랭이가 닿게 이렇게 쭉 해서 편하게 앉아주시고 발끝을 몸쪽으로. 이 상태에서 이제 손으로 앞으로 걷듯이 쭉쭉 가서 배를 바닥에 대고 쭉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이제 늘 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거는 뭐 어, 택견을 안 하시더라도 요걸 하시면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쫙 펴주시고 틀어주시고 틀어주시고. 그래서 뭐 제대로 또 하려면 또 이것도 뭐 제치고 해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하시고, 자, 두들겨서 족삼리 두들겨 주시고 다 다리를 모아서 허리 두들겨 주시고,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결가부좌 이것도 제가 강력 추천하는 동작이거든요. 특히 어린이들한테 제가 이거 많이 하는데 어, 어려서부터 해놓으면 나중에 다 되거든요. 결가부좌. 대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앞바다리, 양반다리, 양반다리 문화긴 한데 이 결가부좌 명칭도 잘 모르고 또 이거를 제대로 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이거 항상 지도하거든요. 발바닥이 위로 딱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이제 이게 돼야지만 이제 하단전에 힘이 딱 생기거든요. 자, 이제 왼쪽으로 비틀기, 요추 틀기. 다시 반대로. 다시 한번 왼쪽으로 쭉. 이제 비트는 동작은 이제 그 의념적인 얘기로는 몸에 독소가 다 빠져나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 뭐 또는 몸을 풀고 싶을 때는 보통 사람들이 비틀기를 해요. 이렇게.
비틀기. 몸이 상쾌해지죠. 그러니까 은염적인 얘기니까 결국은 그 느낌으로 봤을 때 몸이 상쾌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골반 펴주기를 제가 강력 추천하는데 한 삼십 명 정도 수업을 하면은 한 두세 명 정도는 어우, 저 너무 시원해요 이런 거를 바로 느껴요. 어린이들도. 그래서 이걸 이제 한번 또 연습을 해보겠는데, 요 자세에서 이제 엉덩이를 들고 이렇게 살짝 앞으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해서 이 지금 요 무릎 아래 여기 회음부 쪽이 바닥에 닿을 것 같이 내리면서 상체를 뒤로 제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등 근육 여기 이제 척추 있는 데가 자극이 막 오시겠죠. 목을 쭉 빼가지고 이렇게. 자, 다시 뒤로 가서 손을 뒤로 짚고, 이제 이건, 이건 솔직히 더 어려워요. 엉덩이를 들어가지고 쭉 이렇게. 이건 좀 더 어려워요. 오히려 엉덩이에 힘도 들어가야 되고. 잘하셨어요. 자, 이제 허리가 다리를 풀어가지고 좌우로. 이 엄지발가락 부딪히는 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요거는 이제 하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실 때나 학생들도 그렇고 뭐 부모님들도 그렇고 엄지, 엄지발가락 부딪히는 건 의식적으로 하세요. 잠, 눈, 눈 깨시기 전에 침대나 뭐 잠자리에서 주무시기 전에 또 이거, 아, 오늘 이거 천 번 해야 되겠다. 두들기시고 천 번 아니면 한 백 번이라도 두들기고 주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풀리니까요. 이거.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위에를 치료하려면 하, 하체, 하체를 풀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발, 이거 아주 좋은 거거든요. 발. 이거 발, 엄지발가락 두들겨주기. 근데 이제 변형이 와가지고 이, 이 뼈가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부딪히면 아프니까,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아프게 발가락만 잘 이렇게 뒤꿈치를 원래 붙여놓고들도 많이 하는데 그거는 여기 뼈 때문에 잘 안 되니까 저도 살짝 떼어놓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리 위에까지 다 고관절까지 풀어주니까. 자, 옆으로 좀 빠졌는데요. 자, 이렇게. 그래서 자꾸 이제 몸을 늘려주시는 거죠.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일어나셔가지고 조금 오늘은 어려운 동작인데 이제 실제로 이제 택견에서 가장 중요한 품 밟기를 배우실 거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 그래서 이제 어, 곁대고 무릎치기는 지난주에 하셨어요. 근데 이제 오늘 연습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그 내차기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원품에서 무릎치기는 뭐냐면은 조인트 깠어 뭐 이런 얘기 보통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무릎이 이게 사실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무릎으로 상대의 허벅지 여기 한 대 맞으면 힘 못 쓰거든요. 허벅지나 이 명치. 명치 어딘지 아시죠? 여기 쏙 들어간데 여기. 여기를 쭉 쳐서 치는 동작인데, 자, 무릎을 강조하려니까는 접으시는 거예요. 근데 발이 바깥쪽으로 가게 접는 거죠. 자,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부터 굼실대면서 부담 없이 하나, 익, 둘, 익. 그림만 그리세요. 그냥 힘은 주지 말고 이렇게 그림만 그린다 생각으로 살짝살짝 하나, 익, 둘, 굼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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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 아우, 기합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지금 무릎치기라는 동작이에요. 무릎치기. 무릎으로 치는 거예요. 무릎치기인데 그러면 도망 못 가게 하고 해야지만 이게 효과를 보겠죠. 그러니까 손으로 반대편 팔로 팔을 들어서 상대가 가장 치명적인 데가 어디냐면 이 목이거든요. 목. 목을, 목을 도망 못 가게 들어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옆구리, 옆구리를 이렇게 못 가게 밀, 이렇게 당겨놓고 무릎을 들어서 찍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가 형으로 연습을 하는 거니까 몸에 좌우 대칭이 맞게 연습이 돼야 되니까 요 손뿌리 여기 가장 여기가 여기 센 거거든요. 이걸로 이걸로 격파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와 요 무릎 요게 일직선상에 오게 중심에서 만나는 거예요. 양쪽에서 만나는 거죠. 이 왼쪽 무릎과 오른쪽 손이 들어 올리는 건 똑같아요. 하나는 다리를 들어 올리고 하나는 팔을 들어 올린 거죠. 들어 올려서 쫙 여기서 조이는 거예요. 여기 중심에서. 그러니까 팔 있는 쪽에 옆구리는 지금 쫙 펴진 거고 들어 올린 쪽 이 다리 쪽은 지금 쫙 이렇게 지금 허리가 접어진 상태가 되죠. 몸이 이렇게 이렇게. 다시 원품으로 놓고 반대쪽 왼팔을 들어 올릴 때는 또 다시 굼실 살짝 이크. 그렇죠. 다시 굼실 이크 굼실 이크 굼실 이크. 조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이고 굼실 이크 굼실 이크 굼실 이크 이렇게 해요. 곁대고 무릎 치기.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동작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내차기. 내차기는 뭐냐면 무릎을 다리를 들어서 상대의 그 명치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발바닥으로 이렇게 밟아버리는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만일에 이게 발이라고 생각했을 때 손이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발을 들어서 이게 발바닥이에요, 손바닥이. 이 발바닥을 이렇게 발, 발을 이렇게 꺾은 다음에 발바닥으로 이렇게 끌어내려가지고 이게 다리라고 봤을 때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쭉 펴면서 밟아버리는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무릎을 들어 올리고 발을 싹 뒤집어가지고 발바닥으로 쭉 상대의 명치 부분을 밟아버리는 동작이죠. 가슴을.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다리로. 일단 발을 중심으로 갖고 왔어요. 무릎을 들었어요. 아까 제가 발을 뒤집는다 그랬죠. 이 무릎보다 발을 더 끌어올려야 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서 이렇게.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요 내차기만 유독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내 무게중심까지 실어갖고 밟아버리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왼발 하나, 둘, 셋. 자, 다시 왼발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배심까지 들어. 하나, 둘, 셋. 자, 고무줄처럼 튕겨서 이크 이렇게. 자, 왼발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게 지금 다리가, 이 다리가 발이, 발이 다리보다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까지 올릴 필요는 없고 가슴이니까 목 밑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무릎을 들어 올려서 발을 들어 올릴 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발이 이렇게 스매싱 하듯이 이렇게 꺾듯이 장딴지에, 장딴지 근육이 딱 이렇게 알이 하나 생기듯이 어, 장딴지의 힘과 여기 대퇴부의 힘과 배심과 허리 힘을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차기가 어, 요것만 하고 나면은 다른 발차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하셔도 뭐 충분히 다른 운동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게 하지는 마시고 일단 발을 꺾는 연습만 하세요. 발을 꺾어서 이렇게 앞발목, 아까 제가 무릎을 꿇고, 아, 아까가 아니고 지난 시간이죠. 이렇게 무릎을 꿇었을 때 요 지금 앞발목 여기 지금 쭉 펴진 상태가 되는데 이 지금 이 우리가 많이 걸어도 사실은 이 앞발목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앞발목에 이렇게 이렇게 걷는 사람 별로 없으시잖아요. 걸을 때 예를 들어 이렇게 걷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많이 걷는다 하더라도 이 앞발목 관절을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 근육서부터. 그래서 이 동작이 아주 좋거든요. 순환이 확 되는 동작인데 다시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들어서 발을 무릎보다 더 올리려고 노력을 하시고 이 발끝이 몸쪽으로 오게 쭉 들어서 쭉 들을 땐 허리를 구부렸다가 쭉 이렇게 허리를 배치기 하듯이 배로 배치기 하듯이 허리를 쭉 피듯이 허리를 쭉 한번 쉬듯이. 자, 들어서 에크 이런 식으로 들어서 쭉, 그렇죠. 들어서 쭉 이렇게 들어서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옛날에 우리 그런 놀이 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들어서 쭉, 그렇죠. 들어서 쭉, 들어서 에크, 들어서 에크, 들어서 에크 이렇게 잘하셨어요. 근데 이게 이제 상대를 밀어놓고 하는 거예요. 하나, 손으로 밀고 들어서 에크, 다시 왼손으로 밀고 에크, 오른손으로 밀고 왼손으로 밀고 하나, 에이크, 둘, 에크, 셋, 에크, 넷, 에크, 다섯, 에크, 여섯, 에크. 어우, 이 내차기는 두 번만 해도 힘든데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 가볍게 허리 돌려주시고요. 자, 오늘은 너무 힘들으셨기 때문에 좀 앉으셔가지고 다리를 좀 쭉 펴고 이렇게 좀 한번 앉아보세요. 자, 허리도 좀 펴주시고. 저기 제가 이게 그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마이크 때문에 누울 수가 없는데 눕게 해드리면 굉장히 좋은데 지금 누울 수는 없네요. 자, 누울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보통 이제 이거 요가 동작에서 많이 하시긴 하는 건데 이제 우리는 요가 동작보다는 다리 힘을 기르기 위해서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을 뒤로 이렇게 짚고 지금 쑤셨, 앉으셨잖아요. 자, 왼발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지금 발끝이 몸쪽으로 오게 이렇게. 자, 쭉 끌어내리면서 우리 왜 내차기 할 때 이렇게 꺾었었죠, 발목을. 쭉 끌어내리면서 바닥에 대지 말고 다시 반대발 들어올리기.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배에다 힘을 의식적으로 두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힘드신가요? 자, 다리 털어주시고. <laughs> 자, 이제 발을 좌우로 지그재그 지그, 배에다 힘주고 지그재그 지그, 다리에는 힘을 빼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일, 어, 이, 이, 둘, 하나, 둘, 뱃살 빼기, 오이, 둘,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 둘, 하나, 둘. 바로 내리고 털어지기. 이제 진짜 어려운 거 발을 모으시고 네 번만 할게요. 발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이때 허리 반동을 많이 주면 허리가 무리가 가니까 허리는 그냥 놔두고 발만 쭉쭉 끌어올려서 이렇게 다리 털어지기. 자, 발바닥 붙이시고 오늘은 내차기를 배우셨으니까 굉장히 아주 그 소득이 많은 날입니다. 내차기 한 가지만 하셔도 뭐 하루에 열 번씩만 하세요. 자, 앞으로 숙여주기.
중계사동 그 지금 주민자치회 회장님 이하 이렇게 오셨는데요. 지금 오늘 뭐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어, 제가 보기에 대한민국 최강이신 것 같아요. <laughs> 택견 티셔츠도 이렇게 탁 멋있게 입으시고. 자, 너무 경직되지 마시고 이런 거 늘 앉아서. 그럼 이제 오늘은 아주 너무 열심히 하셨고요. 이걸로 수업 끝내겠습니다. 자, 원, 바른 자세 하시고 양팔, 양발 벌려서 원품 자세. 이제 우리가 또 며칠 뒤면은 체조 동작 배우실 건데 다 체조 동작에 있는 체조예요. 하나, 머리 위, 촥, 무릎 구부리면서 손끝 가운데를 모아 쭉 들어 올리기, 기지개 후. 요거 한 가지만 확실하게 하셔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 자, 팔꿈치 들어 올려 머리 위로 쭉 기지개 후. 자, 끝내겠습니다. 바로 절.